이천십삼 년 부부 폭력 발생률 사십오 점 오 퍼센트. 하지만 대부분은 폭력이 발생했을 때 주위에 도움을 요청하지 않았습니다. 요청한 경우에도 가족이나 친구가 그 대상이었고 경찰은 일 점 삼 퍼센트에 불과했는데요. 폭력이 심각하지 않다고 생각하거나 집안일이 알려지는 게 창피하다는 것 등이 그 이유였습니다. 자녀 폭력 발생률 역시 사십육 점 일 퍼센트로 특히 정서적 폭력이 심각한 수준이었는데요. 가정폭력은 왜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걸까요? 부부 갈등, 경제 문제, 학대 경험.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당사자와 주변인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가정폭력에 대한 사회적 인식인데요. 잘못된 사회적 인식은 고정관념이나 편견을 당연하게 수용하도록 하는 문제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가정폭력에 대한 사회적 인식은 어떨까요? 부부싸움은 칼로 물베기이며 사소한 싸움일 뿐이다. 가정폭력은 피해자가 맞을 만한 행동을 해서 맞는 것이다. 내 아내나 자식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고 잘못하면 때려서라도 가르쳐야 한다. 남의 집안 문제는 끼어들어선 안 되며 가정폭력은 사회나 국가가 개입할 문제가 아니다. 가정폭력은 일방적인 폭력이자 범죄 행위이며 어떤 이유로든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독립적이고 주체적인 인격체로 존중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친밀한 관계라는 이유로 폭력을 통해 가족을 통제하거나 지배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 경찰들이 가정폭력에 대한 잘못된 인식을 가지고 있다면 가정폭력 사건에 개입하지 않거나 불공정한 판단을 하게 됩니다. 범죄 행위인 가정폭력, 잘못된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공정한 수사를 진행해야 합니다. 가해자에 대한 합당한 처벌과 피해자에 대한 지원과 보호가 함께 행해질 때 가정폭력에 대한 잘못된 사회인식 또한 변화될 수 있습니다.